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어 판매를 어 그러니까 물건? 물건? 저는 오늘 인형을 판매할 건데요. 나중에는 액괴들을 판매할 겁니다. 이번에는 인형들이 너무 많아서 판매하려고 해요. 인형들을 제게 다 팔 거니까 다 팔 건데 어 구관이 아닌 어 바비 인형 바비 인형을 팔 거예요. 바비 인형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팔려고 해요. 일단 얘는 그 신대, 아니, 웨딩밈인데 어, 가방 안에 넣어두니까 머리가 이렇게 <laughs> 되었는데 음, 얘 머리 감기면 될 거예요. 머리 감기고 빗기면 될 거예요. 네, 얘도 많이 제가 좋아하던 애여가지고 제가 많이 많이 어, 좋아하던 아이여가지고 얘는 어, 한 천 원? 이천오백 원, 이천오백 원에 판매할게요, 얘는. 이 아이 제가 제일 좋아, 어, 하던 아이여서 얘는 이천오백 원입니다. 그리고 이 옷은 덤입니다. 다음은 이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던 아이였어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덤이고요. 얘는 천오백 원입니다. 어, 천오백 원 맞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인데 제가 리페인팅을 시키려다가 망해가지고 하려고 하는 아이예요. 어, 음, 바비 인형을 사면 옷도 덤으로 드리니까 걱정 마세요. <clears throat> 어, 얘도 제가 조금 그려놨다가 망해가지고 음, 팔 겁니다. 얘는 천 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에는 옷들인데요. 어, 얘네가 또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은 음, 요런 아이들부터 정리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요렇게 요런 아이들만 정리해보았는데요. 첫 번째로 얘는 엘사인데 그 전에 음, 미니어처 소개 영상에서 나왔던 애들이에요. 얘는 그때 상황극 할 때, 미니어처 상황극 할 때 찍었던 아이들이에요.
아이고. 야구, 야구. 얘는 음, 아마도 시크릿 쥬쥬에 나오는 주주겠죠? 아마도, 아마도 그럴 거예요. 얘는 라푼젤, 얘는 신데렐라, 얘는 딱 보면 알다시피 백설공주, 얘는 아까 말했지만 엘사고요. 얘는 푸들 강아지, 귀엽죠? 푸들 강아지고요. 그 다음에는 어, 물품, 덤, 그니까 인형들을 사면은 덤을 준다고 했잖아요. 다 얘네들까지 포함이에요. 인형을 하나라도 사면 옷을 다 드려요. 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렇게 두고, 어, 제일 걱정되는 요, 요, 요 아이들입니다. 아, 그리고 피젯 스피너 덤입니다. 노트북까지 있고요. <clears throat> 이런 찰흙, 고무 찰흙도 드려요. 아, 넘치고 넘치는 이 옷들은 어떻게 보내줄 거냐면요. <clears throat> 댓글에 어, 주소 좀 적어주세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다 신동아에 사시는 분들에게만 드립니다. 제가 직접 배송합니다. 이 커피 너무 귀엽죠? 서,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이것도 그 전에 친구가 준 거였어요. 근데 아쉽게도 팔게 되었네요. 뭐 이렇게 등등 옷과 물품들이 있는데 이것도 덤으로 드립니다. 자세히 보지는 못하겠어요. 세월아 네월아 언제 보겠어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바닥에 다 흘리는데 이따가 청소하도록 하죠. 음, 그 다음에는 물건을 판매할게요. 첫 번째로 얘는 무지. 어, 여기에 고리가 매달려 있고요. 핸드폰에 달아도 좋겠지만 가방에 달아도 좋겠죠. 아무튼 얘는 무지 고리인데요. 얘는 오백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이엠스타라고 적혀있는 어, 요 메모지, 메모지 같은 건데요. 제가 몇 개 적어놨는데 몇 개 안 적어놨어요. 그냥 낙서하느라고 <laughs> 몇 개 안 적어놨으니까 사가셔도 좋아요. 얘는 음, 칠백 원에 판매할게요. 그 다음은 요거는 제가 길 가다가 주운 건데 어, 득템을 했어요. 포켓몬 카드인데요. 아말도라는 포켓몬 카드예요. 저는 포켓몬에 관심이 없어서 팔려고 하는 거예요.
어, 가드크루라고 적혀 있고요. 상대 다음 차례에 이 포켓몬이 받는 기술의 데미지는 삼십 빼기 삼십이 된다 라고 돼 있네요. 그리고 어, 엠피 백오십이라고 돼 있어요. 요거는 어, 너무 어, 특이한 게.